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도 네 할인가로 네 원가 원가 이하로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 새로운 거 어, 들어왔고요. 네, 자 오늘도 할인하고 어, 할인가로 파는 거라 찜하신 다음에 취소가 안됩니다. 찜, 어, 찜은 신중한 찜 부탁드립니다. 꼭 사십 불만 네, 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찜하신 다음에는 꼭 입금하시고요. 입금 안 하실 분은 기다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고 빼놓고. 네, 다 칠 번 원래는 제가 이거 원가로 팔기 때문에 십만 원 이상 택배 무료 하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칠만 원 이상으로 택배 무료 택배 해드리니까요. 사, 어, 깎으지 마시고 택비 깎으지 마시고 네, 어, 찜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팔십팔 번 부터 가겠습니다. 얘는 수입이고요. 가로가 칠, 높이가 팔, 사천 원짜리 네 개 만 원에 갑니다. 오, 엄청 덥네요, 날씨가. 자, 요렇게 색깔은, 어, 흰색도 보이고요. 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몇 개. 어, 제가 사천 원씩 팔다가 요거 네 개 만 원씩 파니까요. 수입이라도 요즘은 수입 느낌이 안 나요. 이뻐요. 네, 구멍이 좀 물구멍이 좀 작아서 그렇지. 자, 팔십팔 번 네 개 만 원씩에 가겠습니다. 가로가 칠, 높이가 팔입니다. 그다음 팔십구 번도 수입입니다. 네, 가로가 팔, 높이가 십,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가겠습니다. 자, 오천 원짜리. 어, 이 색하고 보라색, 네, 보라색 있고 그다음 빨간색 하나 남은 것 같습니다. 자, 두 개 칠천 원이면 네, 원가. 자, 팔십구 번 가로가 팔, 높이가 십, 오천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자, 구십 번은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두 군데 원래 영상이 올라갔었는데 한 군데로, 어, 합해가지고 이 정도 남았습니다. 자, 가로가 십삼, 높이가 팔 점 오, 팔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얘는 수제화분이고요. 원가 이하의 가격입니다. 어, 여러분 아시고, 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얘가, 어, 뭐 엉성하니 이렇게 한 게 아니고 단단하게 생긴 화분입니다. 색깔은, 어, 갈색이 있고 흰색이 있고 주황색이 한 세 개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구십 번 가로가 십삼, 높이가 팔 점 오, 팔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자, 구십일 번 수입입니다. 네, 처음으로 세일하는데요. 가로가 십, 높이가 팔 점 오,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가겠습니다. 얘는 이쁩니다. 이렇게. 색깔은 네 가지 색이 있네요. 근데 몇 개 안 남았어요. 얘도 다 팔려서. 하늘색, 분홍색, 아니요, 파란색, <laughs> 분홍색, 연분홍이에요. 그 다음에, 어, 하늘색, 그린색이나, 네, 흰색 이렇게 있으면 네 가지 색깔. 네. 자, 구십일 번 가로가 십, 높이가 팔 점 오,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랜덤으로 가겠습니다. 색깔. 구십이 번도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구, 높이가 육 점 오, 오천 원짜리, 아니, 다섯 개 만 원짜리, 여섯 개 만 원에 갑니다. 근데 여섯 개밖에 딱 안 남았습니다. 자, 만 원에 한 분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네. 여섯 개 딱 남았습니다. 자, 구십이 번. 네, 여섯 개 만 원. 네, 구십삼 번 토분이고요. 가로가 구, 높이가 구 점 오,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만 원짜리 칠천 원에. 자, 이거 한 가지 색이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토분 엄청 짱짱하고 잘생긴 거. 가로가 구, 높이가 구 점 오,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구십사 번도 국내분이고요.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육천 원짜리 두 개에 칠천 원에 가겠습니다. 사각이고요. 좀 농분으로 떨어지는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색깔은 이렇게 여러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랜덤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구십사 번 칠 점 오 가로가 높이가 십일 점 오, 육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가겠습니다. 자, 주물럭분입니다. 주물럭분 전에 만 이천 원씩에 어, 몇 년 전에는 진짜 많이 나갔던 화분인데 제가 주물럭분을 안 드린 지가 좀 오래됐어요. 근데 처음으로 들어온 거고요. 가로가 십, 높이가 팔, 만 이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 누가 미쳤다게 해요. <laughs> 이렇게 팔천 원씩 팔하면. 네, 어차피 화원에서는 만 이천 원씩 팔고 싸게 팔아야 만 원에 팔거든요. 팔천 원씩 안 팝니다. 이게 조그만 사이즈 제가 마진율 없이 판매한 거니까 많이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파란색도 있고 색깔은 여러 색깔 있습니다. 이렇게. 자, 구십오 번. 자, 가로가 십, 높이가 팔, 만 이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 자, 구십육 번은 어, 둘레 여섯 개밖에 안 남았네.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칠 점 오, 사천 원짜리 삼천 원에 갑니다. 얘는 어, 이 색이 두 개 남았고, 네, 이쁘죠? 네, 이 색이 두 개 남았고, 그 다음에 분홍색 하나, 흰색 하나, 여섯 개 딱 남았네요. 자, 구십육 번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칠 점 오, 네, 사천 원짜리 삼천 원 갑니다. 수입입니다. 구십칠 번도 수입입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구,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얘도 네, 얼마 안 남았네. 몇 개. 이쁘죠? 어, 색깔이 요렇게 색깔 있고, 어, 어, 색이 두 색밖에 안 남았네. 세 색이었는데, 아, 세 색이다. 노란색 있구나, 옆에. 어, 옆에다 있어도요. 자, 요렇게 요렇게 세 가지 색, 네, 있습니다. 자, 구십칠 번 가로가 십, 높이가 구, 네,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자, 구십팔 번입니다. 가로가 십삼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영신다육 수제화분입니다. 팔만 원짜리 두 개 세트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자, 사각이 정사각이고 완전 단단하고, 네, 물구멍 엄청 크죠? 네, 요렇게. 자, 무늬가 하나는, 어, 장미 모양이고 하나는 동백 모양입니다. 두 가지. 자, 구십팔 번 팔만 원짜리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자, 이제 구십구 번입니다. 수입이고요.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십사, 만 이천 원짜리 칠천 원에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른 박스가 다른 색깔이 많이 있었을 건데 두 가지 색밖에 없어가지고, 어, 지금 두 번째 찍은 것 같습니다. 이거 영상을. 자, 이렇게 농분이고요. 어, 멋들어지게 생겼어요. 네, 이렇게. 실제 보시면요, 영상 본 것보다 더 이쁘게 생겼을 겁니다. 색깔은 이렇게 분홍색하고 노란색하고 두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구십구 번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십사, 만 이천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자, 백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팔, 오천 원짜리 칠천 원에 가겠습니다. 두 개에. 어, 정사각이고요. 이렇게, 어, 얘도, 네, 수입이고, 수제화분. 이 색 있고, 분홍색 있고, 그 다음에 청색 있고, 네, 그린 색깔, 분홍 색깔, 이렇게 세 가지가 색깔이 있습니다. 자, 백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팔, 오천 원짜리 두 개에 칠천 원에 갑니다. 자, 백일 번입니다. 가로가 구, 높, 세로가 칠, 높이가 팔 점 오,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자, 직사각형이고, 네, 이 색도 그린 색깔, 분홍 색깔, 또 파란 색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옆에 것보다 살짝 크고 거의 비슷합니다. 어. 자, 백일 번 가로가 구, 세로가 칠, 높이가 팔 점 오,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자, 백이 번입니다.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팔, 팔천 원짜리 오천 원에 갑니다. 얘도 어, 엊그저께 영상에 올라간 것 같은데요. 이렇게 <laughs> 색깔 모둠, 네, 그린 색깔, 분홍 색깔, 파란 색깔, 네, 이렇게 있습니다. 자, 백이 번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팔, 팔천 원짜리 오천 원에 갑니다. 얘도 다른 채널에 나온 것 같은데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칠 점 오, 만 육천 원짜리 만 원에 갑니다. 얘도 수제화분이고요. 이렇게 긴 농분입니다. 자, 색깔은 여러가지 색깔이 있고 원하, 원하시는 색깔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만 육천 원짜리 만 원에 갑니다. 자, 백사 번입니다. 백사 번도 수입입니다. 가로가 칠, 높이가 십일, 오천 원짜리 두 개에 칠천 원에 갑니다. 얘도 다른 채널에 나왔던 화분인데요. 이거 색깔이 여섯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자, 어, 농분, 농분이고요. 수제 화분이고 엄청 이쁘게 떨어진 화분입니다. 이렇게. 네. 자, 검정색도 있고 여섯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자, 백사 번 가로가 칠, 높이가 십일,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갑니다. 자, 백오 번도 수입인데 두 개 남았습니다. 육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갑니다. 가로가 팔, 높이가 십팔. 두 개 남았어요. 농분인데 이제 두 개 남았어요. 얘는 어, 완전 삼천오백 원이면 득템해 가시는 거? 네. 백오 번 두 개 칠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백육 번은 세 개 남았습니다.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이 점 오, 만 삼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어, 얘는, 어, 다른 모양이 하나는, 네, 얘는 좀 십삼 센티미터 좀 덜 될 것 같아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개는 이렇게 생겼어. 다른 번호였는데 제가 가격이 똑같아서 여기다가 합쳐놨으니까 세 개 남았습니다. 이렇게. 자, 백육 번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이 점 오, 만 삼천 원짜리 구천 원에 남았, 구천 원에 갑니다. 백칠 번은 한 개 남았습니다. 가로가 십육 점 오, 높이가 십칠, 이만 이천 원짜리 만 사천 원에 갑니다. <laughs> 공중 펜같이 생긴, 어, 화분이고요. 네, 이렇게.
네, 이것도 수입이고요. 네, 백칠 번 이만 이천 원짜리 만 사천 원에 가겠습니다. 백팔 오늘 마지막 번입니다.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구, 사천 원짜리 두 개 오천 원에 갑니다. 얘도 몇 개 안 남았고 색깔이 많이 빠졌어요. 이렇게. 이거는 하나에 오천 원 받아주세요. 전에 하나에 나한테 오천 원 받으라 했는데 제가 사천 원에 내렸다가 이제 두 개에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자, 백팔 번 두 개 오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네, 영신다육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네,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